함덕. 그래도 이게 바로 제주지. 시그니처 장소입니다. 함덕해수욕장. 날씨가 흐려요. 바람도 많이 불고. 안녕하세요. 제주기둥입니다. 오늘은 함덕해수욕장에 왔어요. 함덕 해안도로를 쭉 따라 서우봉을 올라가 볼 거예요. 서우봉에 봄 시즌이어서 유채꽃이 많이 폈거든요. 그래서 유채꽃과 바다와 함께 사진을 찍어보고 바닷가를 달려볼 예정입니다. 오늘 코스는 왕복 한 6km? 그럼 저와 함께 서우봉으로 가보실까요? 출발! 저기 서핑하시는 분 있어요. 어디 갔지?
와우.
저기 있다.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여기 어린이집에서 가보자고! 고! 서우봉 중턱에 계절마다 꽃을 심어놓거든요. 지금은 유채꽃이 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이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둘레길은 길이 막혀 있을 거예요. 저희는 산책로로. 유채꽃이 듬성듬성 피긴 했는데 그래도 바다랑 같이 있으니까 예쁘죠? 이제 유채꽃을 봤으니 서우봉 정상에 올라가 볼게요. 이제 숲길로 들어왔어요. 갈림길에서 여기 망오름 정상, 서모 정상. 둘 다 가볼까요? 서모 정상이랑 망오름 정상으로 가고 있어요. 엄청 가까운 것 같은데 벌써 10발자국 걸었나? 근데 정상이 나왔어요. 아, 오늘 습해서 그런지 너무 더워요. 아, 망오름 정상입니다. 일출 보러 왔었어요. 일출이 잘 안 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름이 껴서 안 보였었나 보다. 원래 이런 일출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아, 날씨 좋으면 엄청 예쁘겠다. 서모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뒤로 보이는 곳이 서모 정상인데 view는 트여있지 않아요. 추를 보고 싶으시면 망오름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행 방향으로 내려가면 함덕 야영장이 있어요. 거기는 캠핑하러 많이 오시는데 거기를 지나쳐서 아까 출발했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멋져? 이것 봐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길이다. 이끼도 많고 확실히 사람들이 얼마 안 다녔나 봐요. 남서모 입구. 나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 지도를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조용하다. 빨리 가야지. 무서우니까. 저희가 갔던 서우봉이에요. 구름이 엄청 많이 꼈죠? 진짜 제주도 같다. 그리고 여기 원래 텐트가 많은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없어요. 여기도 야영장이에요. 날씨가 흐려서 저밖에 없네요. 이젠 해수욕장으로 갈게요. 사용하기 전에 함덕리 새마을회로 신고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기 뒤에 있는 배경이 아까 갔던 서우봉인데요. 서우봉이 담기게 바다와 함께 사진을 찍으면 아, 여기 누가 봐도 함덕이다 이렇게 알 수 있는 시그니처 장소입니다.
저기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서우봉입니다.
원래 평소에 12km에서 15km 정도 뛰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가 한 6km 정도여가지고 해안도로 쭉 따라서 왕복 15km, 날씨 너무 바람 많이 불면 12km 정도만 달리고 오드랑빵집에서 마늘빵과 인절미빵도 먹어볼 계획입니다. 인절미빵도 진짜 맛있어요. 한다. 안녕. 또 만나. 날씨가 흐려도 예쁘죠? 나올 때는 사실 조금 귀찮았는데 역시 나오니까 좋아요. 이게 바로 제주지.
여기가 정주항이라는 곳인데 함덕 서우봉을 들렀다가 함덕 해수욕장을 따라서 여기 정주항까지 오니까 지금 딱 4km 정도가 나왔어요. 돌아가면 왕복 5km 정도 되는 러닝 코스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정주항을 넘어서 해안도로를 쭉 따라 신흥해수욕장 쪽으로 가면은 뛰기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1시간 정도 더 뛰다 올 건데 갔다 오면 밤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빨리 갔다 와서 오드랑 빵집 먹으러 가야겠어요. 지금 4.1km니까 1시간 후에 만나요. 여기 해안도로 길은 인도는 따로 없고 바닥에 자전거 도로가 있어서 차도랑 연결되어 있어서 달리실 때 유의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완전 맞바람인데 올 때 뒤에서 밀어주겠죠? 아유. 저기 바닷가 뒤로 보이는 야자수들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여름엔 더 예쁘고 날씨 맑은 날엔 더 더 예뻐요. 근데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좋았거든요? 해가 분명 났었는데 제가 촬영하려고 하니까 흐려졌어요. 나 날씨 요괴인가? 매번 촬영할 때마다 흐린데. 모자가 이렇게 뒤집어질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어요. 파도도 세다. 지금 제주 한상 자전거 도로까지 8.6km인데 이제 여기는 길이 없고 건너야 돼서 여기에서 턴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5km만 가면 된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 돼요. 20분 뒤에 일몰인데 여기 도로가 가로등이 안 켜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두운 색깔 옷 입고 와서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갈 때는 바람이 뒤에서 불어줬으면. 바람이 뒤가 아니라 옆에서 불어요. 아유, 버티자. 지금 10.4km 정도 왔는데 확실히 바람이 덜 부니까 별로 안 힘들어요. 너무 편안해. 이대로 쭉 가면 좋겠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흐린데 촬영을 하려고 한 이유가 이제 어제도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이번 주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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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온대요. 그러면 또 촬영하고 힘드니까 오늘 아침에 쨍쨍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촬영해야겠다 하고 반차 쓰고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흐린 거예요. 그래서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나온 김에 찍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모습도 알려드려야지 이런 생각으로 나왔는데 날씨가 흐리지만 좋네요. 역시 달리기가 좋은 거겠죠? 이제 서우봉이 보이는 해안도로까지 왔네요. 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11.56km. 지금 12.5km인데 빵집까지는 1km밖에 안 남아서 15km 채우고 베이커리 쪽 가겠습니다. 아, 뿌듯하다. 길을 못 찾겠다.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시내길로 나와서 한 500m 남았습니다. 아, 배고파. 하지만 빨리 가야지. 배고프니까. 밤이 돼서 도착했네요. 8,000순대. 와, 도착했다. 15km 뛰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먹다가 포장해도 되나요? 네. 혼자 먹을. 그리고 그 인절미는 없어졌나요?
아니요, 그 품절 오늘 다 나갔어요.
네. 잘한 것 같아요. 커피를 차가운 거에서 따뜻한 걸로 변경했는데 변경하길 잘한 것 같아요. 어우, 추워. 땀 식으니까 춥다. 비도 맞았고. 안에가 엄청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
인절미 빵도 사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품절됐대요. 한 입 먹고 따뜻한 아메리카노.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제가 왔을 때 아무도 없었는데 10초에 하나씩 팔리고 있어요. 즙을 이렇게 누르면 이 마늘 소스가 저녁 뭐 먹지? 이거 한 조각만 이제 먹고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비 온다. 추워. 빵이랑 커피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함덕 러닝 코스는 어떠셨나요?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는 함덕 해수욕장은 관광지로서도 좋고 달리기에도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봄에는 유채꽃도 있고 가을에는 황화 코스모스, 계절별로 여러 가지 꽃들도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아이고, 10km 정도 더. 10km 정도.